들을수록 건강해지는 유익한 방송.
듣다 보면 빵 터지는 유쾌한 수다.
나는 의사다.
나는 의사다. 시즌 쓰리.
쓰리.
명예와 함께 즐겁고 유익한 수다를 떠는 시간입니다. 명예와 수다 김철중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즌 쓰리 크루로 참여하고 있는 청년의사 박재영입니다.
아유, 오래간만입니다.
네, 오늘 저도 같이 하겠습니다. 이혜선 기자도 같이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즌쓰리 저도 크루인 이혜성 기자입니다.
네, 이게 다들 오래, 오래간만인 이유가 그동안에 메르스 때문에 바쁜 거야.
그러게요. 예.
맥기 메르스. 아이, 맥기, 뭐.
무슨 메르스? 맥기 메르스는 뭐예요?
대끼, 뭐, 맥기, 뭐.
아, 지금 시즌 쓰리, 시즌 쓰리의, 시즌 쓰리의 그 크루들이 각자 캐릭터 잡고 있는데, 김철중 기자는 지금 캐릭터가 좀 너무 고리타분하고 말이야.
<laughs>
안 웃기는 캐릭터 뭐 이런 건데, 예.
어, 나는, 나는 그 컨셉으로 계속 가려고. 음, 약간 고리타분한 컨셉.
그걸로 계속 가려고.
어.
남들이 다 싫어하는데 지금?
근데 이십 대 여자들이 좋아하는, 뭐 이런 컨셉으로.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딱딱하고 골치 아픈 주제임에도 추리소설을 읽듯 재미있다. 중앙일보. 박근혜 대통령에게 당장 개념 의료를 정독할 것을 권한다. 프레시안. 의사와 병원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는 책들 속에서 이슈를 판단하는 눈을 키워주는 반가운 책. 조선일보. 우리나라 보건의료의 현주소를 보여주는 데 적절할 뿐더러 부족함이 없다. 오마이뉴스. 교양 시민을 위한 개념 있는 의료 이야기. 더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 모두가 알아야 할 불편한 진실. 정치 사회 분야 베스트셀러 개념 의료. 온라인 오프라인 서점에서 절찬 판매 중.
자, 메르스 때문에 여기도 청년에서도 바빴죠?
아유, 그럼요. 저희도 많이 바빴죠.
응?
네, 많이 바빴습니다.
음.
음, 곧,
메르스 특별 취재단을 꾸려가지고 주말에도 일하고 밤에도 일하고 힘들었습니다.
음. 근데 보니까 이게 넌센스가 메르스 한참일 때 야구장에 손님이 없어. 관중이. 근데 이게 메르스는 이 병원, 밀폐된 공간에서 전염이 되기, 잘 되기 때문에 야구장 가는 게 제일 안전하거든? 근데 야구장에 사람이 없어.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어?
야구장에 안 가고 밀폐된 술집에서 티비를 보고 있고.
그러니까.
음.
또 엉뚱한 일을 벌이고 있어, 얘네들이.
그러면 더 잘 감염이 될 텐데요.
아, 참. 그래서 내가 한번 쓰려고 그랬어, 기사를.
그죠? 네.
제일 안전한 곳이 야구장이다.
음.
바람도 불고,
음.
음.
어? 그거 확 튀어 있잖아.
저 케이비오에서도 기자상 한번 받아보려고.
<laughs>
어, 근데 뭐 그런 기사는 안 먹힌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쓰지 안 썼지.
자, 우리가 지금 야구장 얘기를 괜히 한 게 아니죠?
그렇죠.
네.
자, 오늘의 게스트가 야구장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네.
심판이 아니야. 자, 오늘의 게스트는 이 스포츠 스타들을 치료하는 주치, 스포츠의학 전문가, 모셨습니다. 자, 건국대 병원의 스포츠의학센터의 김진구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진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우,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 그 우리 김진구 소장님 정형외과죠?
네, 정형외과에 있어요.
정형외과죠.
네.
일단 우리 소장님을 먼저 소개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전문 분야는 어, 슬관절. 슬관절이 뭔지 아시죠?
뭐 전 알지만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죠.
슬아의 뭐 자식이 몇이냐 할 때 무릎.
이야.
무릎이다, 무릎.
아하. <laughs>
무릎.
무릎.
네.
그 다음에 스포츠 손상.
네.
스포츠 손상이 전문 분야고, 그래서 스포츠, 어, 스포츠 부상 과정 분석부터 치료, 재활까지 스포츠 의학 전반에 대한 전문가세요. 그리고 안정환, 설기현, 이상화 등 유명 스포츠 스타들을 치료한 스포츠 의학 분야의 최고의 명예.
음.
음.
네, 이, 이 안정환한테 물어봤더니 잘 모른다 그러던데. <laughs> 아, 농담이고. 아.
시작.
아.
안정환한테 물어볼 기회가 없었어, 저분은.
내가 물어, 안정환한테 물어보려는데, 아, 만날 수가 없어. 아,
그러니까.
이미 시작부터 좀 과장이 돼 있으니까.
그냥 텔레비전 나오고. 아, 이상화한테 물어보려는데, 이상화도 만날 수가 없어, 내가.
예.
아이.
다음에 만나면 꼭 한번 우리 확인해 봅시다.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예, 우리 저, 김진구 교수는 천구백구십 년 서울대 의대를 나왔어요. 어우, 공부 잘하셨네. 고등학교 나왔어요.
고등학교는 뭐 밝혀도 될까요?
예, 예.
<laughs> 예, 경복고등학교 나왔습니다.
아, 경복.
예, 그때 우리가 농구를 그때 아주 잘해가지고 어, 농구를 하면은 키가 크는 줄 알고 열심히 농구장에서 키가 예.
아. 뭐, 체육특기생으로 서울대 간 건 아니죠?
<laughs> 그렇진 않았고 결국 그게 제가 이제 스포츠학을 하게 되는 어떤 운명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
농구를 하면 키가 클 줄 알고 열심히 했는데 키는 안 크고 스포츠 의학만 하셨군요.
네, 네.
예. 몸매는 지금 완전 야구 심판 몸매예요.
<laughs> 어.
예. 자, 그, 여기서 약간 심상치 않은 이력이 있어. 피츠버그 대학 교환교수로 갔어. 이, 벌써 강정호가 올 줄 알은 거야.
그러네.
<laughs> 그 당시 그 피츠버그에는 하인스 워드 선수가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 미,
네, 지금도
음,
미식, 미식축구.
이제 예,
응?
네.
미식축구에 근데 그분이 되게 유명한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식축구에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아, 하인스 워드 라커룸을 보여줬는데 제가 별로 감동을 안 하니까 거기 미국 의사들이 굉장히 충격을 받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아, 음. 음. 실, 실망을 했구나.
그래서 어, 한국 의사들이 이렇게 대범한가.
기껏 보여줬는데, 어, 어. 어.
<laughs>
한국 사람들 굉장히 쿨하다, 이렇게 생각했겠지. 응?
예, 그래서 이제 그, 그 후로는, 아, 이제 스포츠학을 한다, 하려면은 좀 이런, 이런 데서 좀 감동을 해야 되는구나.
음.
이제 그런 걸 좀 제가 좀 배웠죠.
음.
음.
자, 그리고 원래는 인제대 백, 서울백병원에서 스포츠 메디컬 센터 소장을 하시다가 정형외과 교수를 하다가 언제부터 건국대학으로 갔죠?
예, 금년 삼월부터 건국대학으로 왔습니다.
완전히 그 거액을 들여서 뭐 스카우트 해갔다는.
아, <laughs> 네, 네.
응?
<laughs> 뭐,
어, 진짠가 봐요?
네.
거액이, 거액이 전혀 오가지 않았던.
<laughs>
<laughs>
근데 의사들을 이렇게 올, 옮겨갈 때 이적료를 좀 줘야 될 것 같아.
음.
그렇잖아. 인제대학에서는 사람이 이제 가버리니까 섭섭하잖아. 그러면 뭔가 이렇게 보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적료라도 좀 드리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 내 주장에 대해서 이렇게. <laughs>
그, 이적료를 주면서까지 데려오고 싶은 사람이 있고, 아, 웃돈을 좀 얹어주면서까지 <laughs> 내보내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수술을 잘해. 아주 젊은 의사야, 펠로우야. 얘를 사와.
네.
그래가지고 잘 키워.
음.
그래가지고 아주 수술 굉장히 잘해. 그 다음에 다른 대학병원에 이적료를 받고 파는 거지.
음.
예.
근데 이게 되게 좀 합리적으로 보이지만요.
예.
우리나라는 레지던트가 수술을 하나, 제가 수술하나 수술료가 같은 나라입니다.
아, 그래도 환자들이 이제,
그래서 이적료가 뭐
음.
예.
굉장히 뭐 소액이 오가기 때문에 자존심만 건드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환자들이 많이 오는, 그 숫자가 많이 오고 명성이 올라, 병원의 명성이 올라가니까.
음.
나는 하여튼 이런 주장을 옛날부터 해왔어.
음.
의사들도 의, 이적료 시스템으로 가야 된다.
음. 고리타분한 캐릭터라기보다는 뭔가 좀 특이한 캐릭터로 지금 잡히고 있어요.
자, 우리 저 각설하고, 자, 우리 본격적으로 스포츠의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됐던 것이 이제 코리안 몬스터, 어? 류현진.
음.
네.
류현진이가 어깨 부상으로 일 년 시즌 아웃됐어요. 어?
네, 네.
그래가지고 제일 피해본 데가 어디냐면 엠비씨야.
음.
아, 중계권.
왜냐면 그 중계권에서 따왔는데 류현진이가 안 나오는 거야.
네.
그
어.
음.
강정호 때문에 그나마 손해가 줄었다 그러잖아요.
그렇지.
예.
아, 다행인 거지. 근데 엘에이로 계산할 거라, 마. 에, 메이저리그 전체로 했나?
아니, 아니, 다 전체를 같이 계약하잖아요. 예, 예.
예, 메이저리그는 아마 중계권료를 메이저리그가 직접 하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이 신문을 보면은 류현진 선수의 어깨 그 관절 와순이라고 돼 있어요.
네.
의사인 나도 처음 들어보는 말이야. 이게 뭐예요, 도대체?
그게 참 어, 어려운 얘기인데 관절은 알죠?
영어로 뭐예요, 와순?
예, labrum인데 labrum 전혀 다른 거죠.
아, labrum.
그러니까 이제 네, 영어로 들어도 잘
영어로 들어도 모르겠는. <laughs> 예, 예.
Labrum 몰라? Labrum. 응,
아,
<laughs>
응, 응.
라브룸?
아, 예, 역시 좀
어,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이, 이게 그 관절 와순, 그럼 뭐 손상이에요, 염이에요?
그러니까 관절와순이라는 거는 관절와, 그러니까 와 이제 이렇게 와지, 예, 아니 여기 움푹 들어간 데를 이제 와라 그러잖아요.
어. 기와? 기와할 때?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관절이 움푹 들어간 데 옆을 싸고 있는 어떤 그 연부 조직이에요.
어. 아.
그래서 이제 무릎의 반월상 연골하고 비슷하게 삼각형으로 어깨를 삥 둘러가지고 그렇게 와순이 있어요.
아. 오케이. 아, 근데 그,
네네.
그, 음,
그 와순 손상이에요.
네, 거기에서 이제 관절와순의 위쪽 부분은 어, 상완골 이두근이라고 하죠.
음.
그러니까 알통을 만드는 근육이 붙는 부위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알통을 만드는 근육 이두근이 확 잡아당기면은 그쪽이 찢어지죠.
아.
이제 그런 문제가 있고, 반대로 이제 관절의 어, 운동이 굉장히 과도하면 상완 이두근 자체가 이제 압박을 받게 되는 그런 그러니까 이렇게 관련이 있습니다.
아. 그럼 이게 하여튼 어찌됐건, 어찌됐건 그 관, 어깨 관절 과사용이에요.
그렇죠.
예?
예.
과사용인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투수들의 숙명이네.
예, 어깨 관절을 과사용하는 거죠. 예. 정말 그렇습니다. 이게 투수들의 운명 중에 하나가 아, 이 그 관절와순의 문제입니다.
음.
예.
그러면 거의 대부분의 투수들은 조금씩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온다고 보나?
예, 투수의 숙명은 어깨하고 팔꿈치인데 어깨의 문제는 크게 이제 관절 와순의 문제, 그다음에 그 위쪽에 있는 회전근개라고 하는 힘줄 문제 딱 두 개로 거의 요약이 됩니다.
예. 예. 아.
네.
근데 이거 보니까 뭐 데드암이라고 그러던데 이 데드암하고 관절 와순하고는 무슨 상관이에요?
예.
그 데드암이라는 거는 좀 이렇게 증후군인데요.
예.
데드암이 뭐냐면 이렇게 뭔가 어깨에 이상한 동작이 나오다가 힘이 어휴 아파 그러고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암이 데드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어, 아니, 그러면 이렇게 막 어떤 동작을 취하는데 전혀 그 동작을 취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힘이 빠져가지고.
힘이 출렁 빠지니까 못 하는 거죠. 이제
아, 특이하네.
어,
특히 이제 그런 데서 이런 그 관절와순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투구 동작을 할 때 왜 볼을 잡고 뒤로 이렇게 제껴서 와인드업을 해서 던지지 않, 던지려고 하지 않습니까?
음. 와인드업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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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점점 점점 뒤로 갈수록 유연하게 많이 원심력이 가야 빠르, 세게 던질 테니까 아주 극도로 이제 힘을 모아서 뒤로 던진, 던지려고 하는 포지션 때 이게 이제 관절와순에 문제가 생기면 찢어지는 동작이 나오니까 아파가지고 출렁 이제 힘이 빠지는 거죠.
아, 응, 어, 어, 아.
네.
음.
와인드업 안 하고 던지면 되잖아.
네, 뭐 충분히 뭐 동네 야구에서 <laughs> 예, 동
지금 <laughs> 표정이, 다, 다른 분들 표정이, 아유.
예.
<laughs>
아니, 뭐, 법으로 꼭 와인드업 하라고 그랬어? <laughs>
<laughs> 뭐 가능하죠. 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공을 던지시는.
아니, 그래서 우리 다 지금 청취자분들은 지금 어려운 얘기 잘 관심 없고,
음.
음, 음, 음.
류현진 선수는 내년에는 잘 던질 수 있을까요?
그 현진이한테 물어봐야 돼.
사실은 좀, 예, 저는 저 류현진 선수의 개인적인 팬으로
음.
음.
어, 내년이 아니라 금년 후반에 좀 나왔으면 어떻게 할까 생각하는데, 사실
네.
아, 벌써?
이제 과학을 다루는 이제 스포츠의학의
아.
음.
전문가로서는 사실 전망이 그렇게 밝지는 않습니다.
네. 아.
네,
아, 그래요?
아,
굉장히 괴롭습니다. 네.
그럼 이, 이, 이거를 엘에이에서 수술 받은 거죠, 지금?
네.
뭐, 토미리, 뭐, surgery?
아, 토미 존슨 서저리는 아니고요.
이거는 딴 서, 아니고.
그건 옛날 딴 거고.
네,
네.
아, 그러면 류현진이 받은 거는 관절 와, 관절 와순 제거술을 뭐 이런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어깨 처음에 이제 발표가 나오고 엠알아이를 하고 할 때만 해도 어깨 청소를 좀 간단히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응. 그렇지. 뭐, debridement 한다는 둥 뭐 그랬죠.
그래서 이제 예, 그게 이제 어깨 충돌 증후군이다.
네.
이제 그게 어떤 그 투구 동작의 일련의 과정에서 나오는 비교적 좀 선수들이 아프지만 그래도 요 정도는 좀 뭐 말하자면 진통제 투혼으로 이겨낼 수 있는 좀 수술을
음.
아,
간단히만 하면 그럴 줄 알고 이제 수술에 들어갔더니 관절와순이 다 찢어, 찢어져 있더라 이런 거죠.
네. 야.
그러면 또 나와서 마취하고 또 기자회견하고 할 수 없으니 그거를 그냥 꼬맨 겁니다.
네.
그, 그 자리에서.
네. 그런데 네.
그러니까 현장에서 진단하고 현장에서 바로 수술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어깨를 그냥 청소하는 정도 수술은 누구나 다 한 삼 주 정도 재활을 거치고
어.
음,
투구 훈련을 해서 후반부에 중요 게임에 나오겠구나.
아.
뭐 이런 정도로 생각을 했다가 관절와순 봉합술을 했다.
음.
이제 이렇게 발표가 나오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사실 저는 무릎 관절 전문가지만 견주 관절을 하는 대부분의 어, 전문가들은 아, 이제, 이제 어깨 관절, 이제, 어, 금년 시즌은 이제 끝났구나.
음. 어깨 관절. 응. 음.
아,
아니,
이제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금, 금년 시즌이 끝난 거는 뉴스 봐서 우리 다 알아요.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근데 내년 시즌에 과연 얼마나 돌아올 수 있겠느냐, 이게 이제 궁금한 거죠.
네. 이게 사실은 그게 바-, 전망이 밝지 않다는 거예요.
아,
크, 큰일이네.
야, 큰일 났다, 이거.
그치, 야구
어?
네.
네.
팬분들 되게 좀.
내, 내년에 류현진 선수가 아주 멋지게 잘 던질 가능성도 상당히 떨어지지만
어떡해.
네.
우리나라에 다시 돌아올 가능성도 별로 없다고 봐요. 그리고 아마 나이가 이십구 세,
음.
네.
아마 최선을 다해서 어, 자기 인생의 기적을 향해서 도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의학은 사실은 경험과 통계를 다루는 학문이기 때문에 이 류현진 선수가 백 퍼센트 뭐 복귀 실패할 것이다, 아니면 백 퍼센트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할 수는 없고, 네, 그냥 단지 그동안 해왔던 그 여러 야구 선수들의 예를 볼 때 한 어느 정도의 그 복귀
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장담할 수 없는 거죠. 어떤 경우로든지. 어.
확률이냐?
확률이냐 이런 걸 말씀드릴 수는 있겠죠.
네. 그,
근데 그것도 정확한 상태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응?
예.
음.
우리가 섣불리 얘기할 수는 없겠지.
그 혹시 내년 시즌에 잘 안 풀리면 그럼 후년에라도.
아마 이제 나이가 젊고 이제 이게 왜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네.
사실은 그렇게 좀 야구 경기를 좀 즐기는 분들은 오히려 좀 알 수가 있어요. 관절 와순을 꼬매면 아까 말한 대로 원심력을 최대한 힘을 모아서 뒤로 제껴야지 되는데 전문 용어로 late cocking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렇게 제껴지는 각도가 적게 나오게 되죠. 통증도 느끼고 그러면 그만큼 뒤로 적게 제껴지면 구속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 아. 구속이 줄죠. 예.
그럼 메이저리그 선수가 류현진 선수는 정말 굉장히 잘 던질 때, 아, 패스트볼 같은 경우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게 나오는데 맘만 먹으면 일에서부터 백오십 킬로미터를 던지는 선수인데 백삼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던진단 말이죠.
음. 그렇죠. 음.
그렇게 되면은 메이저리그에서는 살아남기가 어렵죠.
살아남지 못하지. 어, 어,
음.
그렇게 되면 직구만 떨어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류현진 선수가 잘 던지는 그, 어, 체인지업, 그다음에 슬라이더, 결국은 강한 강속구로 압박을 하면서 시간을 뺏거나 방향을 뺏는 그런 여러 가지 기술들은 맥히지가 않는 거죠.
음, 음,
그냥 타격, 그냥 그 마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최고 구속을 메이저리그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 관절와순의 봉합술은 사실은 최고 구속과 관련이 굉장히 많은 수술입니다.
음. 아, 야, 이거 굉장히 아주 그냥, 이, 어, 투수로서는 치명적인 부위를 이제 수술한 거네.
예. 하지만 그 계속 지속적인 재활을 감당했을 때 이제 점점 운동 각도도 올라갈 거고 기초 체력이 워낙 뭐 류현진 선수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그런 그러니까 근력이 좀 있다면 내년, 내후년 서서히 이제 회복되는 모습을 기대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이게, 이게 인공 와순 이런 거는, 아, 저, 인, 인공은 없어요, 인공? 와, 관절 와순 인공, 뭐.
어, 아직까지 사람의 기술이 뭐 그렇게 예.
그런가요? 어. 그럼 아무리 이 자기가 재활을 하고 아무리 스트레칭을 잘 한다고 하더라도 최대 코킹되는 거는 한계가 있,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아마 정말 최대한이 우리가 기대를 한다 하더라도 전성기 때의 기량에 어, 한 그 좀 줄어드는 몇 퍼센트만큼을 끌어올릴 것이냐의 문제이지 음.
음. 야, 이건 상당히 의학, 의학적, 어.
거기까지 돌아올 걸 기대하는 건 너무 순진한 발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의학적 관점으로 보면 상당히 비관적이다.
메이저리그 좀 통계를 좀 제가 좀 차, 찾아봤어요.
예.
그랬더니 이천사 년에 윌 캐롤 같은 그 의사는 아주 비관적이에요.
예.
서른여섯 명 관절와순 수술했더니 오직 한 명만 어, 옛날 기량으로 돌아왔고, 어, 서른다섯 명은 미치지 못했다.
예. 야.
이제 그러고 나니까 이제 아, 이거는, 어, 야구 투수의 종착역이구나.
음. 아.
그랬는데 이제 의학이 발전을 하죠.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에 오니까 또 뭐 제이, 제이 제프 같은 스포츠 닥터는 아니다. 그 정도로 비관적인 건 아니다 하면서 육십칠 명을 했더니 어, 꽤 괜찮다.
음.
한 반은 돌아오더라 얘기를 했는데 기록을 숨겼어요.
어. 어.
기량을. 그 중에 이십 명은 동네 야구 한 겁니다.
음.
던지는데 메이저리그에서 이미 일 군에서 말소가 돼버렸고요.
장난친 논문이네.
예, 아, 실제로는 어, 제대로 된 기량의 자기 몸값으로 돌아 사백 이닝을 소화한 사람은 그렇게 희망적인 보-, 보고를 한 사람 중에서도 육십칠 명에 열한 명.
음.
이제 뭐 대략 이제 어라운드로 볼 때는 예, 국내 통계는 아직까지 전문가만, 그러니까 전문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만 다룬 건 아니기 때문에 대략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는 회복되지 않겠느냐라고 보지만 메이저리그 정도의 어떤 엘리트 스포츠를 볼 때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하일 것이다.
아. 다섯 명 중 한 명 정도. 어? 어. 음. 그러네. 예. 어, 상당히 그 과학적인 통계에 의한 분석이네.
예. 결국 이제 우리는 이 통계를 갖고 류현진 선수가 이십 퍼센트 안에 들기를 바라는 거죠.
예. 예. 그러네요.
네.
그 이할 타자도 가끔 홈런 치고 하니까 우리가 그 확률이 들어맞기를 기대하면서 너무 비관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면 청취자분들이 싫어합니다.
아니, 또, 이,
아무리 그게 진실이라
<laughs>
아니, 잘못하면 또
하더라도.
네, 그렇죠.
희망 고문 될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어, 객관.
예. 아니, 희망 고문이라고 하기에는 우리 너무 비관적으로 얘기했어요.
음.
<laughs> 조금, 예.
아, 그런가요? 예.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아, 죄송합니다.
이십 퍼센트가 맞기를 기대를 하면서.
예, 예.
항상 인간의 의지와 노력은 그 의학적 한계를 뛰어넘으니까,
그렇죠.
예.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우리가.
어? 그리고 어떤, 어, 또 이 류현진의 어떤 유연성, 이름이 유연하잖아.
예.
그러니까 그런 유연성에 또 기대할 수 있는 거니까.
음.
네, 네.
네.
자, 그, 아까 잠깐 얘기하려다 말았는데, 그, 토미 존 서저리, 토미 존 수술이라는 건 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참 재밌어요. 보통은, 아니,
이거 류현진이 받은 거야, 이것도?
류현진이 옛날에 받았었죠.
류현진은 예, 고등학교에서 대학 올라갈 때 받았습니다.
예. 그렇죠.
아, 수술 많이 받았다.
아,
네.
예. 그리고 토미존, 토미존이라는 게,
예, 이게 참 재밌어요. 보통은 수술을 마, 예, 수술 이름을, 수술을 만든 사람의 이름을 보통 따는데,
이 수술 이름이에요? 수술 이름? 음.
네.
음.
이거는 재밌게도 수술을 처음 받은 선수의 이름입니다.
아, 도미,
예, 천구백칠십사 년으로
아,
재밌네.
기억하는데요.
음.
이제 이 분야에서는 정말 그 조브 박사라고 아주 유명한, 어, 스포츠 의학의 아버지이죠.
음.
이제 그런 그, 어, 어, 프랭크 조브라고 하는 분이 메이저리그의 좌완 투수였던 토미 존을 수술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수, 그 다치지 않은 반대편에 palmaris longus라고 하는 이제 그렇게 기능이 그렇게 많지 않은 힘줄을 띄어다가 그걸로 인대가 다 손상이 돼서 떨어진 팔꿈치에다가 인대를 많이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내측 인대 재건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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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팔꿈치에
아.
그러니까 좌완 투수가 왼쪽 팔꿈치 인대가 손상됐는데 오른쪽 팔, 인대를
오른쪽 오른쪽에 손목에, 손목에 있는 약간 좀 얇은 힘줄을 띄어다가, 네.
어, 그거를 가져다가 왼쪽에다가 옮겼다고요.
예, 지금은 좀 꽤 좀 약간은 좀 쉽고 좀 흔한 수술로 알려져 있지만 그때만 해도 천구백칠십사 년만 해도 예, 힘줄을 반대에서 띄어서 그것도 가공을 해가지고 안에 그 인대의 해부학적인 구조를 그대로 만든다는 거는 거의 뭐 발상의 기적이었다고 보, 보여집니다.
음. 혁신적인 수술이었구나. 아. 야. 그러네.
그 토미 존이라는 선수는 되게 유명한 선수였나 봐요, 그러면?
음.
이 수술로만 유명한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놀랍게도 그 토미존은 굉장히 장수하게 됩니다.
아. 음.
아.
어, 그래서 토미존 선수가 이제 계속 이제 그 사실은 반대로 프랭크 조브 박사를 굉장히 좀 칭찬을 많이 했고,
음.
음.
사실 프랭크 조브 박사가 굉장히 인격적으로 훌륭하신 분이에요. 어떻게 자기 프랭크 조브 수술이라고 하지 않고 선수의 이름을 붙여서 이 수술을 이름을
어.
그 본인은 프랭크 조브 수술이라고 하고 싶었는데 남들이 다 토미 존 수술이라고 부른 건 아닐까요?
만들었다는 거는 참 대단한. 아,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음.
<laughs> 네.
저로서는 굉장히 부러운 일이 어, 메이저리그의 명예의 전당에 의사로서 그러니까 선수나 감독 같은 스포츠 관계자 말고 유일하게 헌액된 분이
네. 음.
아.
네, 프랭크 조브 박사입니다.
그래요.
명예전당에 이,
음.
네.
이 스포츠 서저리 하신 이 토, 프랭크 조브가
프랭크 조브.
네.
명예전당에
네네.
오.
올라가 있어요. 어, 야, 훌, 상당한 예우다.
예, 아마 오랫동안 사실은 그 메이저리그의 명예전당에는 선수와 이제 기량을 기리기 때문에 프랭크 조브 박사를 몇 번을 추천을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어? 음.
근데 작년 삼월에 돌아가셨어요.
음.
아, 그래요?
근데 그 전에 이제 너무나 많은 선수들이 프랭크 조브 박사의 좀 이렇게 훌륭한 수술, 또 이분이 굉장히 인격적인 분이기 때문에 그런
음.
음.
인격적인 거를 많이 추천을 해왔기 때문에
음.
음.
결국 이제 그런 영예를 얻지 않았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스포츠의학의 아버지라는데 어머니는 누구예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프랭크 조브 부인.
스포츠의학의 할아버지, 삼촌, 뭐 이런 거 다 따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복잡해. 자, 류현진이가 그러면 그, 예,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갈 때 이 수술을 받았단 말인 거.
네네.
예? 그때도 이미 뭔가 문제가 있었네, 팔꿈치가.
팔꿈치 문제가 많죠.
야,
예, 선수들이 이게 던질 때 어깨는 뒤로 제껴져 있는 상태에서 전심을 다해서 팔꿈치가 안쪽이 벌어지게 되죠.
비트니까. 아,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바깥쪽으로 압박이 되고 안쪽은 벌어지기 때문에 안쪽이 인대가 살아있기가 참 쉽지 않은.
예. 아. 근데
음.
네.
이거를 이렇게 막 던지기 전에 뭐 스트레칭을 하고 막 그 유연성을 기르고 해도 워낙 많이 던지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일단 그런 자기 관리는 기본인데 자기 관리를 하도 투수들의 전력 투구할 때 한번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예. 그렇지.
한 구를 던질 때 이 사람의 얼굴이 아주 이그러집니다.
음.
그 정도의 힘으로 아, 던지는데 류현진 선수는 이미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때 이미 한국 리그에 고등학교 때는 음.
음.
환산도 안 되는데 이미 메이저리그에서 서른, 삼십 대 초중반 선수들이 던진 정도의 이닝을 던졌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스포,
아.
많이 혹사를 당한 거죠. 네.
우리나라 이 학생 스포츠가 문제야.
네.
지금은 그래도 많이 나아졌지만 옛날에는 말이 안 되는 거였어. 뭐 무슨 청룡기나 이럴 때 막 다섯 번 연속 그리고 막 완봉승, 어?
네네.
뭐, 야, 이거는 애를 잡는 거지, 완전히.
네, 정말
어?
그
어, 어.
부끄러운 일이죠.
칠봉이 생각난다. 칠봉이.
네.
어, 완전히 이건.
일, 일곱 게임 완봉승 칠봉이.
칠봉이 생각이 많이 나죠. <laughs>
그러니까.
음.
이 미디어들은 그걸 칭찬하잖아. 막 무쇠팔, 뭐, 강,
투혼 뭐.
네, 네.
부상투,
강철 어깨, 막.
네.
부상투.
이건 다 사람 잡는 얘기거든.
네네.
선수들을 망치는, 망치는 얘기인 거야.
정말 그거는 부끄러운 얘기입니다.
음.
부끄러운 얘기야.
네네.
내가 지난번에 어디 칼럼에 썼는데, 내가 미국에서 연수할 때 이 동네 초등학교 야구 리그에 심판을 했어요. 그, 예, 자원봉사로.
어, 네.
근데 그 심판이 하는 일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초등학교 한 투수가 사십 개를 던지면 안 돼. 그리고 이 회를 던지면 안 돼.
네.
아,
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삼 회를.
음.
그걸 잘 그 카운터 해주도록 시킨 다음에 얘가 몇 개 던졌다고 받으면은 얘를 아웃시켜야 돼.
음.
투수를 못하게 해야 돼. 그만큼 철저하다니까.
음.
그,
네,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의사가, 정형외과 같은 스포츠에 관련된 의사가 사회적인 어떤 일을 한다고 할 때 스스로 뭐 선수를 보호해야 된다 아니면 이런 사회적인 아젠다를 demonstration하는, 주장하는 이런 게 아니고 과학을 보여줘서 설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같은 경우 이미 그런 일일 한 개 투구수, 그다음에 나이에 맞는 개수와 휴식으로 다 이제 이런 것들이 규정이 돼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우리나라는 근데 그 칠봉이 같이 한 대회 매일 하는 거를 일곱 번을 완봉하는 이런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
음.
앞으로 이제 우리가 많이 반성을 하고, 예.
그 칠봉이는 뭐 드라마에 나온 내용이고 실제로 존재하는 건 아니지만.
어, 실제로 이천십사 년에
예, 그래서, 음.
네.
토미존 수술을 한 아주 우리나라 최고의 에이스입니다. 얘가 저희는 다 류현진을 이길 괴물이라고 생각하는데 성남고의 성재현 선수, 밝힐 수가 있는 선수인데, 어, 십육 일 부산고 구십오 개 던지고 이틀 휴식하고 원주고랑 싸워서 칠십오 개 던지고 하루 쉬고 충암고 나와서 백이십칠 개 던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팔십구 개 경기고등학교 던지고 이렇게 해서 우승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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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그렇게 해서 매일 막 백 개 이상의 투구를 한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야. 야, 이거 기사다, 이거. 이거 기사야.
그, 그 선수가 누구라고요?
성재현.
성남고의 성재현 선수 결국 토미존, 토미존 수술 받고 재활 중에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가, 이렇다니까. 이게, 이게 한국의 유망주를 날리는 거야.
이게, 이게 선수 혹사, 예, 예.
어, 이거 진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음.
어? 그래서 이 한 해에 백 개 던진, 아, 하루 한 번에 백 개 던지는 것도 스포츠학에서 밝혀졌다며요.
네네.
예? 투수가 백 개 이상 던졌더니 어깨에 막, 이, 막 출혈이 오고 막 이러더라는 거야. 그래서 백 개를 못 던지게 해야 된다라고 스포츠학에서 주장하기 시작해서 그걸 야구계가 받아들인 거지.
아. 어, 굉장히 좋은 연구였던 거네요, 그거는.
음.
네네.
그리고 이 휴식 기간도 다 정해, 나중에 보니까 사 일 휴식인가 오 일 휴식하잖아요.
네네. 네, 백오 개, 백 개를 기준으로 해서 사 일을 휴식하는 걸 기준으로, 예,
음.
예.
정했고,
그것도
아.
예.
스포츠의학이 밝혀낸 거래.
네, 맞습니다.
예, 예.
오.
네네.
그러니까 백 개 던지고 나서 삼 일 쉬었더니 그건 다시 또 재발하더라는 거야.
예.
사 일을 쉬어야 된다는 거지.
음.
미니멈.
음.
그러니까 이게 스포츠가 이게 굉장히 위대한 기여를 했다니까.
네.
서,
음.
그러게요.
야구 발전과 선수 보호에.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응. 그,
그, 저, 저는 이제 저 두산 베어스 팬이기 <laughs> 때문에 특히 이걸 여쭤봐야 되는데, 니퍼트라는 선수가 있잖아요.
네네.
예, 그 선수가 지금 못 나오고 있는데 어깨 충돌 증후군 요거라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건 또 뭡니까?
이게 이제 어깨 문제의 패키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앞쪽이 상관절 와순이의 문제라면 뒤쪽은 이제 충돌 증후군이 일어나는데 회전근개랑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깨는 그 견봉이라고 하는 뼈하고 상완골이라고 하는 이제 상지뼈하고 그 사이에 힘줄이 들어가는데요. 어깨 모션에 따라서 이게 넓어졌다 좁아졌다 하거든요. 근데 결국 또 이것도 와인드업, late cocking 때 뒤가 좁아지면서 앞이 늘어날 때 낑기게 됩니다.
어, 에? 아,
그렇게 되면은 어깨에 충돌이 일어났다가 또 있는 힘껏 다 던지고 나서 공이 팔을 빠져나간 다음에 힘이 출렁 빠질 때는 이게 어깨가 빠져나가면 안 되니까 모든 근육들이 잡아 당겨, 당기게 되지 않습니까?
아, 아, 확 잡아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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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또 이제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야,
그래서 이제 그런 어깨에 아, 그 전력 투구를 할 때에 그 충돌이 일어나는 그런 병이고, 이게 심하게 진행되면은 어깨 회전근개라고 하는 주요 힘줄이 결국 이제 파열까지 일어나는 문제가 있을 수가 있죠.
음, 아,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그 과-, 일련의 과정 속에서 오는 문제 하나가 이제 어깨 충돌 증후군이고, 류현진 선수도 이제 어깨 충돌 증후군만 있는 줄 알고 들어갔다가 앞쪽에 이제 그, 그
아, 어, 관절와순.
음.
관절와순이 찢어졌다 이런 게 밝혀졌고, 현재 니퍼트 선수에 대한 의료 정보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냥 충돌 증후로 알려져
음.
근데 뭐 곧 다시 등판 뭐 예정이다 이런.
있고, 예, 대부분의 경우는 먼저 수술을 권하는 예는 없습니다. 특히 시즌 중에는 재활을 충분히 해서 자기 주변의 근육을 이제 강화시키고 좀 휴식을 취해서 다시 이제 스스로의 방어 메커니즘을 키우는 방향으로 이제 해보는데, 도저히 안 되면은 그거는 이제 수술적으로 넘어가겠죠.
근데 이, 이거를 좀 미리 알기가 어려운가 봐요. 이렇게 뭐 엠알아이나 이런 걸 찍어서.
이게 모션 중에 있지 않습니까?
예.
그냥 엠알아이는 가만히 통 속에 누워서 조심해서 찍는 거지만, 이게 그런 게 괜찮다가도 앞쪽이 유연하고 뒤쪽이 그러니까 투구 동작에 그런 동작 때 밀리는 그런 어떤 다이내믹한 문제는 엠알아이가 아주 비싼 검사인데도 놓칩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아니, 왜냐면 내가 궁금한 게 다 그런 거액을 주고 사올 때는 메디컬 테스트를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거기서 안 걸러지는 거 보면은 이게 미리 알기가 어려운 거야.
네, 맞습니다. 네네네.
어?
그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지요.
예.
그래서 이제
음, 이게 모션에 의해서 나오는 부상이고 위험성이기 때문에 정적인 검사에서는 알기 어렵구나.
네네. 네, 어깨 전문가들은 보통 그래서 엠알아이를 보고 나도 이제 환자를 그런 위험한 동작을 보면 초음파로 따라 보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이 없이 엠알아이 하나의 판독에 의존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접근법인 거죠.
야, 이게 투수라는 게 상당히 그 관절을 어떻게 보면 혹사시키는 운동이네. 어깨 관절을.
굉장히 예, 예, 혹사시키는 운동입니다.
어? 어.
네.
그러면 근데 어떤 사람은 선천적으로 유연하고 그 부위의 어떤 인대의 그 유연성이 굉장히 특수하게 좋아서 똑같이 백 개 막 이백 개 던졌는데도 얘는 전혀 손상이 없는 애들도 있겠네요. 어?
아, 그럼요. 그 다르죠.
그러면서 재주가 좋은 애들은, 실력이 좋은 애들은 이제 롱, 롱 아주 길게 가는 거네.
네. 네네.
에?
네.
나의 건강이 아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방송. 더 건강한 대한민국을 꿈꾸는 개념 방송. 신방과 나온 의료 전문 변호사, 그리고 법과 윤리를 전공한 의사 출신 저널리스트가 진행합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 열 시. 돌리는 신문? 아니, 들리는 신문. 히포크라테스!